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 임금채권의 소멸시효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임금채권이 뭐냐면 말 그대로 이제 내가 일하고 받는 돈, 그 급료를 말한 거죠. 이제 임금채권, 임금채권이고, 어, 뭐 수, 어, 소멸시효는 뭐냐면 말 그대로 소멸, 없어지는 이제 기간입니다. 그러니까 어떤 채권이든 어, 내가 채권이 누구한테 백만 원 받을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한 삼십 년 전에 제가 빌려줬어요. 그런데 갑자기 삼십 년에 나타나가지고 야, 너 백만 원 내놔 그러면은 황당하겠죠. 빌리는 사람도. 물론 뭐 빌렸는데 이제 거짓말하고 도망가고 그랬으면 당연히 그 나쁜 거지만, 이게 삼십 년 정도 지났다고 한다면 사실상 그 사이에 수많은 일이 벌어졌겠죠. 강산도 세 번 변한 건데, 그러니까 없어지는 걸로 하자, 이런 취지가 소멸시효인데 각 채권마다 소멸시효의 기간이 다 다릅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그 민사상 일반 소멸시효는 채권의 소멸시효는 십 년이고요. 상사 채권은 오 년입니다. 이제 그러니까 상거래에 인해서 발생 오 년이고 그 외에 이제 바뀌는 것들이 있는데, 이제 임금채권 같은 경우는 삼 년으로 돼 있어요. 이제 근로기준법상 임금채권은 삼 년. 그 다음에 그 산업재해상 보상급여 채권은 또 삼 년 똑같이 돼 있습니다. 삼 년이 지나면 없어지는 건데, 이 삼 년이라고 하면 이제 두 가지가 문제가 돼요. 언제부터 시작하냐? 기산점, 기산점이 문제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중간에 뭔가 했을 때 한번 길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걸 시효 중단이라고 하는데, 시효 중단 사유가 뭐가 있느냐, 이게 보면 되는데요. 기산점 같은 경우는 행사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임금 채권을 행사할 수 있는 시점, 요양급여, 보상급여 채권을 행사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. 임금채권 같은 경우는 뭐 임금채권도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냥 일반적으로 받는 월급도 있고 수당도 있고, 그다음에 연차수당도 있고 퇴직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각 그 채권들을 행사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. 그러니까 임금채권 같은 경우는 내가 한 달 일하면 이제 급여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? 뭐 회사마다 뭐 이십 일인 경우도 있고 이십오 일인 경우도 있고 뭐 말일인 경우도 있는데, 그때 그러니까 일월 달이다 그러면 일월 이십오일이 이제 급여, 급여 날이다 그러면은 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제 소멸시효 기간이 해, 이제 지나가는 거죠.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오일부터 삼 년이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까지 이게 삼 년 동안 내가 이제 회사에 돈 주라고 하지 않으면 못 받게 되는 겁니다. 근데 바보가 아닌 이상 월급을 다 받죠, 이제. 뭐 특별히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삼, 세 달치 일을 했는데 회사가 파산을 해가지고 못 받고 있었다. 근데 회사가 뭐 회생 절차 거쳐가지고 한 이 년 만에 살아났다. 그럴 경우에 그 지나가기 전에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이제 그런 경우는 삼 년 지나가기 전에 받아야 된다. 뭐 이렇게 되는 거고, 요양급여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뭐 산업재해를 당해가지고 회사에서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뭐 상처가 나거나 이제 뭐 어디가 부러지거나 해가지고 요양급여가 발생했다. 그러면 그때부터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이제 그때부터 되는 거고, 그다음 시효 중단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내가 채무자한테, 회사한테 주세요라고 할 때 중단됩니다. 그리고 그 시, 그 주세요라는 아, 그 사유가 종료되면 그때부터 다시 시-, 시작됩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임금채권 같은 경우에 내가 천만 원 받을 게 있다. 뭐 몇 달치가 천만 원 받을 게 있는데 회사한테 뭐 소송 청구를 했, 소송 청구를 했어요. 임금채권 주시오 해가지고 그 소송이 이겼, 이기, 이겼어요, 이제. 그래가지고 일 년 만에 끝났다. 그러면 그 일 년이 지난 그 재판이 판결이 확정된 시점부터 다시 삼 년이 되는 겁니다. 물론 이제 판결이 확정되면 민사상으로 십 년으로 이제 연장되긴 하지만, 어쨌든 그 내 어떤 내가 이제 주, 뭐 회사의 뭐 통장에다가 가압류를 했다. 그럼 그 가압류가 저 그 기입된 시점, 가압류가 결정된 시점부터 다시 또 삼 년이 지나게, 지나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뭔가 이제 청구를 했을 때 다시 되는 거니까요. 어, 가, 어, 임금채권 관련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 체불 확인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임금체불 확인서 뭐 고, 내가 월급을 못 받으면 요즘 많이 이제 알아보시는 게 고용노동부 이제 가, 가가지고 뭐 지청 가가지고 내가 월급 못 받았으니까 근로감독, 근로감독관한테 말을 해가지고 내가 뭐 천만 원 못 받았어요. 써가지고 도장 받았다. 그러면 그게 이제 시효 중단이 되냐? 그렇진 않아요. 그 체불 확인서라는 거는 행정기관에 가가지고 내가 돈 못 받았으니까 확인해주세요 하는 거지, 채무자한테 돈 주세요 직접 청구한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건 아니에요. 그건 아니고 직접적으로 회사한테 청구한 내역이 있어야 됩니다. 예, 그렇게 하시면 임금채권이 뭔지, 임금채권의 시효기간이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 기산점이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 시효 중단이 사유가 어떤 게 있는지 아시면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